혜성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후, 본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매주 수요일 준목님과 함께하는 영상 큐티 준비 되었습니까? 안 들려요. 준비 되었나요? 오케이, 그러면 유년부 저학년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봉큐! 오늘은 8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큐티 본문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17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큐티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사막의 나무, 물가의 나무. 네, 제목을 보니 둘을 비교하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우리 매일성경 119페이지 읽고 발견해요의 첫 번째 한 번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그림을 먼저 확인해 보죠. 가장 먼저 나온 그림은 네, 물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든 사막이 나왔네요. 두 번째 그림은 나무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그림은요, 물가입니다. 오늘 본문 제목이 모두 그림으로 나왔군요. 자, 그럼 우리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람을 의지하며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고 여호와에게서 마음을 돌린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들은 사막의 키 작은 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찾아와도 보지 못한다. 그들은 아무도 살지 않는 소금 땅, 황무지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든든한 뿌리가 물가로 뻗어 있으니 날이 뜨거워도 두려울 것이 없고 그 잎사귀가 늘 푸르다. 비가 오지 않아도 걱정할 것이 없으며 언제나 열매를 맺는다. 아멘. 네, 첫 번째 한 번 읽기는 끝났고요. 이제 여러분만 두 번째로 본문을 읽어볼 텐데요. 읽을 때 복을 이라는 단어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고요. 누가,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지 본문에서 내용을 찾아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영상을 잠시 멈춤 누른 다음 두 번째 본문 읽기를 다 하고 재생 버튼을 다시 눌러서 큐티를 계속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동그라미 표시와 밑줄은 잘 그어보았나요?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읽기를 해보겠는데요. 빈칸이 들어가 있는 문장 보이죠? 영상을 잠시 멈추고 세 번째 읽기 하면서 동그라미에 알맞은 단어도 기록해보고 다 한 후에는 영상을 다시 눌러 계속해서 큐티할게요.
자, 그럼 완성된 문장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이해해요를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힘을 앞세우는 사람은 사막에 심은 나무와 같아요. 사막에서 자란 나무는 비가 오지 않으면 금세 잎이 마르고 열매를 맺지 못해요. 반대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요. 물가에 심은 나무는 비가 오지 않아도 튼튼한 뿌리 덕분에 언제나 열매를 맺어요. 내 마음을 잘 살펴보세요. 내 마음은 사람을 의지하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의지하나요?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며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자라가요. 네, 예레미야 선지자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들에게 사막의 나무와 물가의 나무를 비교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사람이 만든 우상에게, 그리고 자신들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돈과 군대, 다른 나라의 힘을 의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나무가 물 없이는 결코 존재할 수 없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나님, 생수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도움과 힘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혜성교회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굳건히 잘 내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혜성 유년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마무리 기도하고 영상 큐티를 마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도 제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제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혹시 제 마음에 더러움과 악함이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맑고 시원한 물이 흐르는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나무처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